오늘은 기벡을 잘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이런 질문이 너무 많아서 제가 기벡을 공부할 수 있는 몇 가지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벡을 어떻게 하면 잘할까요? 기벡이면은 도형이잖아요. 자, 도형은 대수랑 다르게 뭐가 안 보이면은 계속 안 보이는 특징이 있어요. 자, 기벡은 좀 감각적인 부분을 훈련을 잘해야 되는 그런 요소가 있기 때문에 제가 5가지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도형이다 보니까 이 그림이 되게 많이 나오죠. 그림이 많이 나오는 거는 그림을 자꾸 그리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문제가 나왔을 때 이거를 자꾸 이미지로, 도형으로 눈에 보이는, 시각적으로 보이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우리의 뇌는 이 이미지를 기억을 잘한다고 제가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림을 자꾸 자꾸 그려보십시오. 자, 두 번째, 그림을 자꾸 자꾸 외우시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림이 들어간 도형이 이런 문제 많이 보셨죠? 돌아갔을 때와 대칭시켰을 때와 아니면은 거꾸로 뒤집었을 때 그런 거 자꾸 자꾸 물어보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 이 그림을 자꾸 자꾸 외우라는 겁니다. 사실은 외운다기보다는 익숙해지세요. 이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도형하면은 언제 제일 많이 나옵니까? 자, 떠올려 보세요. 중학교 2학년, 중학교 3학년. 중학교 2학년에는 닮은, 그리고 평행사변형, 사각형, 그리고 3학년에는 피타고라스 정리, 원, 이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중학 도형을 많이 풀어보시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중하위권이거나 수포자라면은 그 기초적인 상황 있잖아요. 너무 심한 문제까지 들어가지 마시고 도형이 약하다고 하면은 그 기초사항 예제들만 좀 풀어보기를 제가 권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제가 권하고 싶은 거는 계통도를 한번 만들어 보라는 거예요. 기하 문제 같은 경우에 기벡 문제를 뭐 이게 모아서 조사를 해봤더니 그러니까 조건만 하나 뭐 추가가 됐거나 아니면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29번 문제 같은 경우에도. 자, 이번 6월 모의고사에도 그 기벡의 끝에 문제 있죠? 그게 사실은 작년 수능 수능의 29번 문제 있죠? 그거랑 아이디어가 완전히 똑같아요. 그런데 조금 더 조건이 변형됐거나 아니면 심화됐거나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계통도를 이렇게 만들다 보면 이제 다음에 모의고사나 수능 문제가 나왔을 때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대처할 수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진짜 나는 도형이 약하다, 이 경우에는 그냥 답안지를 빨리 보기를 권합니다. 제가 예전에 유튜브 영상 중에 해답지를 이용한 공부법이 있을 거예요. 그거를 꼭 참조하십시오. 자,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